습니다.
아, 또 멋있어요. 제가 멋있다고 생각하면 멋있습니다.
<laughs> 그래요? 음.
그러면 앞에 소개 멘트 제가 잠깐 하고, 그다음에 차트를 넘겨드리면은 대표님 강의 해주시고, 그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또 인사하고, 그다음에 저희 이제 임직원들 남아 있으면 될까요?
네네. 음, 네네. 근데 한 시간 내에 이제 제 강연하고, 그 다음에, 그 Q&A 질문, 예.
네.
그걸 어떻게 배분했으면 좋겠어요? 제 강연을 얼마 하고, 그 다음에 Q&A를 질문. 저는 가능한 질문이 많았으면 좋겠거든요. 음?
강의를 많이 해주셔도 되고, 근데 질문을 통해가지고 듣는 게 더 많으니까, 중간중간에 질문을 하라고 요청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. 음,
그래서 강의하실 때는 오로지 대표님만의 시간을 드리겠어요.
네네네.
그리고 궁금한 거 저에게 물어보시면 또 제가 어설프게 대답하는 게 더 재미있을 수도 있거든요.
네. 네네. 그래요.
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렇게 경제 보드게임을 한 1년 정도 개발해서 이제 출시가 됐거든요. 근데 거기 주식 파트에 대표님 강의를 제가 거의 일어나서 잠들기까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생생함을 좀 전달해주고자 했는데, 이렇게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음, 네네. <laughs> 참가하시는 분들은 직원들인가요? 대부분?
저희가 이제 한 26년 체인점을 하고 있거든요. 교육 체인 사업. 그래서 오시는 분들은 저희 키즈스쿨 직원으로 있다가 다 이렇게 창업을 해서 나가신 분들이, 이런 분들이 한 190명 정도 계시는데, 이제 수업하고 겹치는 날이라서 일단 100분 정도는 들어오신다고 했는데, 또 이제 상황에 맞춰가지고 아이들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또 많이 들어오면 제일 좋겠죠.
네, 분사하신 분들, 예, 예. 음, 음, 음.
제가 50분에 대표님 힘들지 않게 50분에 입장하라고 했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예.